안녕하십니까. 순천시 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정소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볼링입니다. 제가 볼링을 볼링장이 아닌 곳에서 설명을 드리기가 참 저도 낯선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운동하기 참 힘드신 상황입니다. 그래도 집에서 이 동작에 대한 하실 수 있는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링은 남녀노소 연령에 상관없이 즐기실 수 있고 그리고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실내 스포츠 경기입니다. 그리고 개인이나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 함께 인원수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고 활발한 성격의 청소년들이 차분한 성격을 가질 수 있는 정적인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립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립은 중약지와 엄지가 들어갑니다. 그 중에 두 번째 마디까지 들어가는 그립이 conventional 그립, 그리고 한 마디 반 들어가는 그립이 semi fingertip 그립, 그리고 첫 번째 한 마디만 들어가는 그립이 full fingertip 그립입니다. 자, 이 full fingertip 그립은 span 길이가 중약지와 엄지의 길이가 가장 길어서 일반적인 bowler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고 초보자나 힘이 약한 여성분들은 conventional 그립이 적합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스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윙은 오른손 팔꿈치를 옆구리에 가볍게 대시고 첫 번째 동작 push away, 다운스윙, 백스윙, 포워드 스윙, 릴리즈 동작, 이거는 볼이 빠지는 동작입니다. 마지막 팔로우 스루. 자, 연결 동작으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윙 동작은 이렇게 되고, 자, 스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은 3스텝, 4스텝, 5스텝이 있습니다. 간혹 응용을 하셔서 6스텝, 7스텝까지 사용하시는 bowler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4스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스텝은 오른손 bowler의 기준으로 오른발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왼발 대고 오른발은 가볍게 왼발보다 반보 뒤에 댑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 스텝 1보는 반보만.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은 슬라이딩 동작입니다. 자, 연결 동작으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같이 스텝과 스윙을 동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엄지발가락과 무릎과 어깨는 일직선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심 이동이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스텝에서 스텝을 하실 때는 자, heel, toe 방법으로 자, 중심 이동이 동시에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도 똑같이 중심 이동은 머리와 어깨와 하체가 동시에 이동이 되도록 중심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셋, 넷. 자, 그리고 마지막 착지 자세는 자, 기본적으로 집에서 하실 때는 대부분 착지 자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거울을 보시고 제 동작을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무릎을 살짝 접으시고 자, 기본 날개를 잡고 자, 오른다리 뒤로. 자, 그리고 어깨가 평행이 됐는지를 확인하시고 자, 스윙의 궤도는 옆구리 위로 옆에까지 둘, 셋, 넷, 다섯. 자, 이때 실수하는 분들이 이 뒷다리를 7시로 과하게 넘길 때 이 골반이 바깥쪽으로 오픈이 되시거든요. 이 빠지는 골반을 앞으로 옮겨주시고 그대로 중심 이동을 왼다리에만 오셔야 돼요. 자, 간혹 가다가 뒤쪽으로 가시면 스윙이 어깨축이 움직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래서 항상 뒷다리에는 힘이 안 들고 방향만 해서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기본적으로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마지막 착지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코로나가 안정될 때까지 집에서 연습하시고 볼링장에서 운동하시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